어, 너무나 행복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멋지고 우리 늠름한 신랑을 더욱더 행복하게 해줄 아름다운 신부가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한 사람의 인생의 주인공인 아름다운 신부가 큰 사랑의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입장. 신랑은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다짐을 하시며 아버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손을 잡고 두 사람의 함께하는 시작을 위한 약속의 단상으로 천천히 오르시겠습니다. 이제 완전한 하나가 되기 위해 두 손을 마주잡은 신랑 신부를 경건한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이 서로에게 사랑과 존중의 마음을 담아 예를 갖추어 맞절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의 눈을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처럼 이 마음 그대로 평생 서로를 존중하며 아끼고 사랑하며 살겠다는 마음으로 맞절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소중한 시간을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들 증인으로 모시고 영원히 함께됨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특별히 여기 계신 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 우리 두 사람의 부부됨의 증인이 되어주시겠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여러 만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태어남과 동시에 맺는 부모님과의 만남, 학교에 입학하며 맺는 친구들과의 만남, 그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세상을 함께 걸어갈 당신을 만났습니다. 신랑에게 묻습니다. 신랑 권지영 군은 신부 최은희 양을 아내로 맞아 나보다는 신부를 먼저 배려하며 살겠습니까? 네, 신부에게 묻습니다. 우리 신부 최은희 양은 신랑 권지영 군을 남편으로 맞아 힘들 때 힘이 되어주는 아내가 될 것을 맹세하십니까?
두 사람은 이 서약을 통해 일생을 함께할 것임을 하객분들 앞에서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